배를 바닥에 대고 엎드려 보세요.
선생님 오신 거야?
정수리 바닥에 천천히 다리를 가지고 와서 한 다리 들고 그다음에 또 한 다리 들어서.
어. 어. 오.
이제 제가 옷 때문에 못 피는데 그다음에 이제 다리를 천천히 펴보세요.
어. 와, 씨. 어.
생각보다 쉬워요. 한번 해보세요.
어?
그치?
깍지를 끼고.
그다음에 한 다리 무게중심을 팔에 실으면서
서봐요, 한번.
점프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힘을 주고 팔에. 그렇지. 배에 힘을 주고.
안 돼? 자, 자. 안 돼? 자, 자. 그렇지, 그렇지.
그렇지. 위에 짚어.
그렇지.
벽을 짚어.
이걸.
그렇지.
오, 됐다, 됐다.
벽을 짚어.
짚어.
벽으로 발로 벽을 밀어.
밀어. 딱 됐다.
여기 밀어.
됐다, 됐다.
오! 오!
자세 좋다.
빨리. 오! 벽을 짚어.
짚어.
벽으로 발로 벽을 밀어.
밀어. 딱 됐다.
여기 밀어.
됐다, 됐다.
오!
자세 좋다.
오! 좋네요. 오!
됐다, 됐다.
오! 좋네요.